다시 읽는 고사성어 11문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 잘 아시는 죽마고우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죽마고우 새삼스럽게 설명할 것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사실 좀 숨은 것이 있습니다. 좀 반전이라 그럴까요? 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죽마고우 정말 우리가 잘 압니다. 한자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죽, 말마, 옛고, 버두, 그렇죠. 죽마고우입니다. 대나무 말, 대나무 짝대기가 되는데요. 대말을 타고 함께 놀던 친구를 얘기한다. 그렇죠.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오랜 벗을 얘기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 볼 때, 아, 저 친구 나하고 죽마고우야, 뭐 죽마구우라고도 합니다. 오래됐다. 그리고 뭐 죽마지우라고도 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 죽마가 들어가면 이제 오래된 친구다. 정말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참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고 니 것 내 것 없이 참 이렇게 하던 친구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에 라이벌이라고 해서 물음표를 좀 달았습니다. 사실을 알고 보면, 이 말이 나온 배경을 알고 보면 죽마고우이긴 한데 라이벌 의식이 있었다는 그런 것이죠. 라이벌이라는 것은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물론 친구 사이에도 경쟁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말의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한자를 보면 대나무 죽이죠. 말마, 옛고 또는 뭐 연고고라고도 하죠. 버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고자를 옛고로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예, 여기에다가 칠복자를 넣어서 옛고, 연고고를 써야 되겠습니다. 뭐 낱말은 많이 우리가 평범한 낱말을 많이 만듭니다. 죽간이다, 죽림이다, 죽림칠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폭죽이다, 그렇죠? 말마는 마차다, 우마다, 막 이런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옛고는 사고가 났다 할 때 쓰고, 고인, 돌아가신 분은 고인이라고 합니다. 고의, 일부러 어떻게 하는 것을 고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버두, 친구죠. 교우, 우방, 우방은 방은 나라방입니다. 나라입니다. 그래서 친구 되는 나라, 우방, 그렇게 되겠죠. 우정, 친구 사이의 정을 얘기합니다. 글자는 굉장히 쉽습니다. 쉽고 뜻도 잘 아는 그런 것이죠. 자, 그러면 죽마라는 이미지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죽마라 하면 이렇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까요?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제가 인터넷에서 그림을 좀 찾아봤는데, 대나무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대나무 가지를 가지고 가랭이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막 질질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노는 막 그러한 이러한 모양이 죽마다. 이걸 말로 생각하고 이렇게 논다. 막 그렇게 되겠죠. 또 조금 고급스러운 그림을 보면 막 이거는 좀 뒤에 바퀴도 달고 앞에는 말머리 같은 걸 또 만들어가 논다. 글쎄요. 막 이런 것도 좀 발전된 형태라고 그냥 볼 수가 있겠죠. 원래로 치면 막 이런 형태, 동네에서 노는, 네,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죽마라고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셨죠? 주로 일본 사람들은 죽마라는 죽마고우라는 말을 할 때 이 죽마를 이런 형태의 놀이기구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장대에다 아래에다 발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것을 달고 이렇게 걷는 것이죠. 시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누가 빨리 가나 잘 타고 가나. 네. 제가 생각에는 오래된 원래의 죽마는 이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는 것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세설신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에 중국의 이야기를 모아놓은 책인데요. 여기에 진서의 은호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진나라입니다. 중국의 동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환온이라는 사람과 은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두 사람은 아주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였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환온은 상당히 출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장군이 되었고, 그리고 거의 황실을 위협할 정도의 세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환온이 너무 세력이 커지니까 왕이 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은호라는 사람을 좀 부상을 시켰습니다. 부각을 시켰습니다. 왜냐, 두 사람이 잘 아는 사이인데 서로 경쟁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은호라는 사람을 또 큰 장군으로 만들었는데, 은호가 여러 차례 작전에서 실패를 합니다. 작전에서 실패를 하면서 결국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때 이 환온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은호와 나와 어릴 때 같이 죽마를 타고 놀던 친구였다. 은호는 자기와 같이 죽마를 타고 놀던 친구였지만 내가 죽마를 버리면, 내가 가지고 놀다가 죽마를 버리면 은호가 늘 가져가곤 했다. 은호가 좀 형편이 안 좋았는 모양이죠. 어쨌든 대장과 꼬봉 사이는 아닐지 몰라도 어쨌든 상당히 아래쪽에 있는 그런 상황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환온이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이제 나 집에 간다든지 또는 실증난다든지 하면 버리면 그걸 주워가지고 은호가 가져가서 놀았다. 그러니까 지금 은호가 나에게 머리를 숙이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환온은 권세가 더 커지고 은호는 귀양을 가서 거기에서 죽게 됩니다. 여기에서 죽마고우란 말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죽마고우는 오래된 친구인 것은 분명하지만은 한 단계 아래로 본 친구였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걸 우리가 자, 그럼 앞으로 뭐 죽마고우란 말을 생각할 때마다 한 단계 아래 또는 라이벌이란 뭐 의식을 꼭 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지 않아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유래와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말이 죽마고우다 하는 것쯤은 알고 있는 것은 어떨까요? 그랬을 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사람의 살아가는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경쟁 관계와 아무리 친하지만은 그런 라이벌 의식을 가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사실은 환호는 항상 은호에 대해서 우위에 선 그런 자세로 친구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진정한 죽마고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10개를 배웠습니다. 한번 이렇게 복습을 해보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다시 읽는 고사성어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웠는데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누구에게 좀 들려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으면 공유를 좀 눌러가지고 좀 같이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